자, 이번 동영상은 이천이십 년 올해는 냉해가 심하다 이렇게 썼습니다. 아, 뭐, 어, 앞에 영상도 뭐 올해는 기상이변이 아주 심각한 한 해다 이렇게 썼, 어, 말씀을 드렸어요. 아, 올해도, 어, 이 냉해가 어느 해보다 좀, 어, 심한 해입니다. 아, 올 그 사월달도, 어, 사월달에 경진달이었어요. 경진달. 아, 사월달이. 어, 사월달이 이제 경진달이었는데, 이 경금하고 이 경금이 와서 요게 또 토생금 하니까 아마 이, 이게 이제 서리 냉해를 뜻하는데, 서리 냉해가 아마, 어, 아주 심했어요. 그때 우박도 왔다고 이렇게 뉴스에서 온 것처럼, 아, 이제 가을이 접었잖아요. 어, 예, 지금 오늘이 팔월 며칠이죠? 팔월 십삼일 날 지금 이, 이 찍고 있는데, 예, 이 갑신달입니다. 아, 그럼 경금이 이 신금을 만나면, 어, 우리가 녹이라고 그래요. 록, 어, 록. 녹이 됩니다. 그럼 경금이 신금을 만나면 이제 힘을 써요. 어, 이 자수 위에, 예, 여태까지는 경금이 힘을 좀 덜 썼어요. 자수 위에 있으면 십이운성으로, 어, 죽어가는 궁이에요. 그러니까 힘을 못 썼는데 이 녹을 만나면 이제 힘을 좀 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가을서부터는, 어, 아마 냉해가 좀 온다 봅니다. 왜 겨울에 원래 냉해가 오는데, 에, 올해는 이제 경자년이 돼갖고, 어, 경금이 이제 자수하고 이게 냉해를 유발하는 그런 기운입니다. 천지간의 기운. 그래서 아마 올해는 냉해도 좀 기록적인 피해가 있다. 아, 몇십 년 만에 예외적인 기록이 아마 된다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관련, 어, 농작물이라든지, 에, 또는 그 냉해가 오면 이제 교통시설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도 좀 피해를 미리 방지하는 게 좋고요. 어, 제가 볼 때는 하늘의 움직임을 미리 알아서 대처하면 그래도 피해를 좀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너무나 무방비로 대처하면 하늘에서 주는 흐름보다 더 많은 피해를, 아, 입을 수 있다. 인간이 예측을 좀, 음, 해서 방비한다는 건 참으로 좀 어렵죠. 어, 그렇지만, 아, 그래도 유비무환 정신으로, 어, 좀 대처를 하고 하면, 아, 하늘의 기운을 미리 읽어서 준비하면 큰 피해는 좀 없을 것이다. 그래도 많은 피해를 줄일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봅니다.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, 어, 여름의 폭염이 훨씬 짧고, 어, 이, 이 가을 기운이 좀 빨리 온다 이렇게 봅니다. 아, 그래서 바로 가을이 어느 정도 빨리 오면 때 아닌 냉해 서리 우박이, 그것도 이 경금이 급속하다고 그랬죠. 자수는 이제 한밤중이라고 그랬죠.
한밤중에 그냥 급속히 때 아닌 어떻게 뭐 대처하지도 못하는데 냉해가 아침 떠봤더니 뭐 냉해가 확 와 있더라 하는 식의 그런 운입니다. 그래서 과일이나 농작물의 냉피해가 심각하게 오는 올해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제가 올 초에 올해 흉년 흉작이다 하는 그런 동영상을 올 초에도 또 좀 올렸습니다. 이따 최종 화면에 한번 붙일 테니까 참조하시고, 과일, 채소, 곡식값이 좀 치솟을 수 있는 현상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. 냉해가 아마 수십 년 만에 오는 냉해로 기록될 것이니 농사 짓는 분이라든지 과일, 채소 관련 종사자는 수확 시기를 아마 면밀히 따지셔야 될 겁니다. 피해를 많이 입고 따는 것보다 한번 수확 시기를 잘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. 어, 겨울에는 냉해부터 폭설도 빈번하고 눈사태도 염려가 되니까 산간벽지 마을과 고산지대 농사 짓는 분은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아, 끝으로 작년, 작년에 냉해라든지 또 올 초에 그 관련돼서 유튜브에 올린 동영상을 어, 최종 화면에 붙여놓을 테니까 한번 어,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또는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